안녕하십니까, 물고기 달인입니다. 이번 동영상은 사냥의 달인 일 사슴 가죽 세 장을 얻으라고 합니다. 뭐 별과 상관없이 아무거나 가죽을 사슴 가죽 세 개를 얻으면 됩니다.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흰꼬리 사슴,
Easy there.
그리고 잡으면 세 마리 맞죠? 그냥 가서 껍질 벗기시면 됩니다. 오케이, 잘 벗기네. 그리고 세 마리 잡고 나머지 두 마리도 가서 벗기시면 됩니다. 오케이, Thank you. 감사합니다.